음. 지금 현재 국적이 조금 더 키워야겠네. 현재 국적 중국. 그러면은 그리고 순비언 있으시고 주박 있으시고 그리고 광탄 치우고 이렇게 있으시면은 지금 잡을 수 있을 만한 게 백호림의 청랑밖에 없어요. 청랑은 근접 공격밖에 안 돼요. 빙벽 치고 사냥 가능. 이거는 영상이 아마 빙벽 청랑 영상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제가 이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사냥하셔야 되고, 원래, 원래 추천 루트는 대만 시작해서 강내공, 물령, 물정령, 광산치유, 그리고 얼개 가는 겁니다. 얼음성에 얼개 가는 게 좋아요. 얼음개. 원래는 이게 좋아요. 뇌전주 플러스 물정으로 광탄사냥. 원래 이게 정석 테크인데 이렇습니다. 일단은 위에 이, 이 방법대로 가셔야 되거든요. 빙벽 사냥하는 걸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빙벽 사냥하는 거를. 얘네가 청랑이라는 몬스터예요. 얘네가. 그래서 얘네를 사냥하실 때 이렇게 벽에 붙인 다음에 순변으로 이렇게 빙벽을 치세요. 얘네 접근 못하게. 이렇게 되면은 얘네가 공격을 못해요. 얘네는 근접 공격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쌓이게 되면은 이제 뭐 사냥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벽수는 근데 이미 광탄 치유사가 있어서 항호를 굳이 쓸 필요가 없어요. 근데 광탄 치유사가 있으시다고 하니까 이렇게 사냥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어디까지 수-, 빨리 잡힐지 그게 모르겠네. 그 여기서 본캐 한 백오십까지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그 뭐냐 수호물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본캐 백오십까지 사냥하고, 아 지금 중국이지? 맞다. 중국이면 이게 안된다. 원래는 대만이면 이제 수호물이 나오니까 넘어가서 사냥을 하면 되는데 수호물이 없으니까 좀 애매하네. 전, 저는 이거 나중에 귀서를 한 번 더 쓰더라도 대만 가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 국적으로.
그래서 본캐 이게 최종 국적이 대만이 돼야 돼서 결국 대만을 와야 되는데, 먼저 대만 가면은 아마 다시 한 번 더 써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귀소 한 번 더 쓰고 대만을 오더라도 대만을 먼저 가서 본캐 수호물 그리고 강내공 이게 있으면은 진짜 사냥 완전 편해지거든요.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진짜 사냥 편해져요. 그래서 요거를 빨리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빨리 맞추시고 그 다음에 맹호 레벨, 맹호도 빨리 챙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맹호 레벨 올리면서 좀 적응을, 거상을 좀 익히시고 그 다음에 다른 국적 가서 돌면서 이제 필요한 장수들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행기는 굳이 안 만들어도 됩니다. 만드실 거면은 만들어서 이제 주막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